안녕하세요. 꿈을 이야기하고 마음을 치유하는 순결한 달빛입니다. 오늘은 완벽이란 것으로 인해 힘들어지는 것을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완벽함을 추구하는 대다수 사람들은 불안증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의 불안은 여러 면에서 찾아오지만 완벽이란 단어에서도 불안은 우리에게 찾아오죠. 우리는 무엇을 시작하려고 할 때 완벽한 준비와 완벽한 과정, 그리고 결말을 원하죠. 무언가 시작하려고 했을 때 자신이 생각했었던 것에 대한 준비가 되지 않으면 불안해지고 강박에 대한 행동으로 변하면서 그것을 해소하지 못하면 답답함과 가슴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게 공황장애가 찾아오는 거고요. 우리는 인생에 있어서 완벽함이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데요. 우리가 나 자신이 아닌 타인을 봤을 때 그들은 완벽해 보이지만 그들도 마찬가지로 나와 같은 입장이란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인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또 그렇게까지 또 못하죠. 오히려 자신이 계속 부족해 보이고 완벽해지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반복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완벽이란 단어는 단어일 뿐 완벽함에는 한계가 없다는 거죠. 자신이 인정하는 부분에서 이것이 완벽해 라는 느낌을 받으면 그것이 완벽한 것인데 우리는 그 완벽의 한계를 너무나 높게 설정하고 있다는 게 문제랍니다. 특히 연예인들을 보면 철저한 자기관리, 티끌 하나도 없을 것 같은 그들의 모습을 보면 주눅이 들죠. 하지만 그들은 보여지는 직업이기에 완벽함을 보일 수 있지만 보여지기식의 완벽함은 누구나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연예인의 보여지기식은 조금 다를 수가 있죠. 왜냐하면 그들의 철저한 자기관리도 있긴 하지만 그들의 주변에서 그들을 서포트해주는 사람들이 있고 그것을 완벽하게 보여주게 하려고 하는 여러 스태프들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그렇게 서포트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오로지 철저하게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하죠. 그렇기에 더욱더 강박을 느끼고 완벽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더 불안해지고요. 불안해질수록 우리는 강박에 대한 집착이 심해지고 그것을 해결하지 못해 결국은 공황장애에 시달리게 되는 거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완벽에서 내려놓음을 해야 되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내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되고 감싸줘야 합니다. 완벽에서 최대한 벗어나려고 노력해야 하며 설정한 성공의 기준에 완벽의 한계와 기준은 조금씩 조금씩 낮추어 가면서 그 과정을 즐기면서 다가올 결말에 대해 기다리고 결말이 가까워질 때까지 계속 전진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을 시작할 때 완벽한 시작과 완벽한 결말을 꿈꾸는 것보단 조금은 부족해도 가정에서 조금씩 충전하면서 결말을 만들어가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 청취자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여기까지가 오늘의 이야기 완벽은 독이다였습니다. 우리 청취자분들도 완벽보다는 조금은 어설퍼도 모자라도 열심히 하려는 자신을 응원하고 사랑해주세요. 순결한 달빛이었습니다. 가시기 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